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에요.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파격적 지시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일까요? 분양가상한제 재검토 지시입니다. 왜 개편을 지시했을지, 그리고 분양가상한제 어떻게 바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상한제 재검토 지시 어디서 나온 이야기일까요? 6월 19일에 개최된 국무회의 회의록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로또 분양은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 실제 시세와 큰 차이가 나 주변 집값을 폭등시키는 원인이다. 한마디로 이 분양가 상한제가 로또 분양을 만들었고 로또 분양이 주변 집값을 폭등시켰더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분양가 상한제를 바꿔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것을 언론은 어떻게 해석했다? 기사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번엔 로또 분양 겨눈다. 분양가상한제 손질 예고. 또 다른 기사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로또 분양 분양가 상한제가 원인, 제도 전면 손질 시사. 이런 기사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무엇인가요? 이름에도 나와 있지만 분양가를 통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규제입니다. 시행사가 과도하게 분양가를 올리게 될 경우에 굉장히 많은 부작용이 따라오거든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특정 요건을 갖춘 곳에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요. 차이점이 뭐냐? 일단 대지비는 조성원가 기준으로 들어가는데 민간 택지 같은 경우는 이제 감정평가를 받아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 감정평가 금액이 주변 아파트 평당 대지지분 가격을 반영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산출로 나오다 보니까 주변 시세하고 동떨어지게 나와요. 또한 기본형 건축비를 정하다 보니까 이제 건설사가 과도하게 건축비를 올려받는 것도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분양가가 시행사가 받을 수 있는 분양가가 엄격히 제한되다 보니까 솔직히 시행사 각 조합 입장에선 굉장히 싫어하는 정책이에요. 분양가 상한제가 지정되는 곳 크게 두 부류입니다. 첫 번째는 공공택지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3기 신도시, 2기 신도시 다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고요. 예전과 다르게 요즘에는 이제 도시개발 사업에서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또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별도로 있어요. 국토부에서 지정한 강남구, 서초구, 용산구, 송파구의 민간택지에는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들 지역에 공급되는 분양은요, 주변 지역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옵니다. 예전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요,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은 당연하고요. 강동, 영등포, 마포, 성동, 동작, 양천, 중구, 광진구, 서대문구 전 지역, 그리고 강서구, 노원구, 동대문구, 성북구, 은평구 등에서도요, 정비사업 많은 동들은 다 지정이 돼 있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과천에 5개 동, 하남에 4개 동, 광명시에서도 4개 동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인기 있는 지역에서 분양 나올 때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디폴트로 깔고 가다가 그 이후에 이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되고 나서 정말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광명에서 나오는 이제 철산역 자이 같은 경우는 이제 16억대 분양가가 예상이 돼요. 9평 기준으로. 과천 DH 아델스타 같은 경우는 24억까지 나왔죠. 예전에 분양가 상한제 제도가 적용돼 있었으면 아마 이런 분양가는 꿈도 못 꿨을 겁니다.
이 제도가 적용되는 지역은요, 정말 파격적인 분양가가 나와요. 작년 10월에 분양을 했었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전용 84 타입이 19억, 전용 59 타입이 15억에 나왔습니다. 당시 주변 시세 대비 10억 이상 저렴해서 폭발적인 경쟁률을 보였죠. 공공택지도 만만치 않아요. 동작구 수방사 공공분양에서는 분양가가 9억 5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한강변 아파트가 9억 5천이라니 정말 거의 한 70에서 80% 저렴한 분양가가 책정되다 보니까 이것도 역대급 커트라인을 기록을 했었죠. 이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기사 볼게요. 분양가 상한제 단지 청약 경쟁률 평균 26대 1, 일반 단지의 6배나 되더라. 그래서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 때문에 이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는 좀 안심하고 청약을 하라고 많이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의 지적이에요. 시세 대비 낮은 분양가가 문제다. 자, 이 분양가가 청약시장 과열을 부르고 주변 시세까지 자극을 한다는 논리예요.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또 분양은요, 별개의 시장, 별개의 이벤트로 취급을 받아요. 그래서 시세의 영향이 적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동탄에서 저렴하게 분양이 나왔고요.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지만 그 이후에 뭐 동탄 2신도시 집값이 올라가거나 그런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주변 시세보다 크게 낮은 것보다 오히려 높은 분양가, 주변 시세보다 높게 책정한 분양가가 시장을 자극하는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15억 하는 지역에 16억 분양을 책정했는데 이게 완판이 돼요. 그럼 주변 아파트가 어떻게 한다? 15억에 산다고 수요가 몰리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논리에 대해서 이해는 못하지만 일단 정부가 어떤 대책을 준비 중인지 언론 보도를 좀 정리드려 보겠습니다. 로또 분양 해법 하나, 첫 번째 개발이익 환수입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채권 입찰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세 차익이 나는 만큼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게 하는 건데 예전에 판교 신도시에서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신도시에서 적용될 수 있는 모델인데 공공자가주택이에요. 공공자가주택이 뭐다? 임대주택과 공공분양주택의 사이에 위치한 건데 이 시세차익 일부를 공공이 환수하게 하는 제도죠. 현재 정부에서는 적금주택이라 불리는 지분 적립형 주택을 추진 중에 있는데 이런 정책을 세우게 된다면 오랫동안 그 집에 거주한 사람이 시세차익을 좀 많이 가져가도록 배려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으로 로또 분양에 대한 불이익을 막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 법은 바로 청약 진입 문턱 강화입니다. 자, 이렇게 로또 분양 때문에 청약 경쟁률이 치솟게 된다면 실수요자 중심의 청약 유도로 이제 경쟁률을 좀 낮춰보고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지금 언론에서는 전매 제한과 거주 의무 조건 강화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에서 아시다시피 전매 제한과 거주 의무 강화가 굉장히 강력하게 진행됐다가 윤석열 정부에서 동시 완화가 추진됐어요. 근데 거주 의무 조건은 완화가 안 됐고 전매 제한만 완화가 됐거든요. 근데 이것을 다시 원상복귀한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시 원상복귀 된다면요, 전매 제한이 최장 10년까지 적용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분양가 상한제 제도 개편 또는 폐지입니다. 왜? 주변 시세와의 괴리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과연 누가 좋은 일일까 생각이 들어요. 참고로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거나 개편한다는 이야기가 나왔다가 워낙 반발이 커서 이것을 취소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분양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일단 정비사업장의 집값이 급등하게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 지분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변 시세를 자극하게 돼요. 자, 세 번째는 이 집가 분양가 급등으로 민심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분양가가 올라가는 것을 냅두는 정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특수한 사례가 아니면요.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있지만 애매한 게 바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거든요. 자, 여기서 나오는 일반 분양 수입은 조합 사업비로 활용을 해요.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해서 일반 분양 수입이 올라가게 된다면 조합한테는 이득이 되겠지만 청약자한테는 안 좋은 결과 나오겠죠. 그리고 이 제3자가 만약에 이 시세 차익을 가져간다 할 때 조합 수입을 공공이 가져가는 게 맞냐, 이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분양가의 인위적인 인상은 청약자의 반발 우려가 되고요. 또한 분양가를 낮추겠다고 공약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후퇴 논란도 생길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청약시장 대변화가 임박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에 대해서 문제점을 계속 제기하는 대통령, 무엇인가 대책은 분명히 나올 거예요. 특히 3기 신도시 공급에 큰 변화가 예상된다는 거 자주 강조를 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정책이 불확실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무주택자는요, 내 집 마련은 더 서둘러야 됩니다. 지금 3기 신도시 온전한 분양 형태가 많이 쏟아지고 있죠. 여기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연말까지 많이 있거든요. 거기서 무엇인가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정책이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왜? 그냥 정책을 바로 시행하는 게 아니라 또 법률적 기반이 마련돼야 되고 그에 따른 좀 구체적인 실행 방안도 국토부에서 마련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전까지 내 집 마련 청약 당첨 전략도 좀 바꾸시면서 완벽한 내 집을 찾지 마시고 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집을 마련하는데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8월 7일 멤버십 영상에서 성남과 광명에서 2억 벌 수 있는 입주권을 소개해드릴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근에 입주권 수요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죠. 어떤 입주권을 확인하셔야 되는지 멤버십 영상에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3회 전용 영상으로 올라가고요. 유튜브 멤버십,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원하시는 곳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